투명 페트병 분리배출 잘 하고 계신가요? 감사합니다. 당신 덕분에 이 레깅스가 만들어졌거든요.
이 레깅스 뭐가 다르냐고요? 몸을 잘 잡아주는 쫀쫀함에 어떤 운동도 가능하게 하는 신축성까지. 그냥 레깅스랑 똑같은데요?
당연하죠. 레깅스니까요.
그런데 이게 말이죠. 지난해 12월부터 서울 시민들이 분리해버리기 시작한 투명 페트병 10개로 만들어졌대요.
바로 이 실이
서울시 강남구 영등포구 금천구에서 버려진 투명 페트병으로 만든 실입니다.
원래 국내에 버려졌던 폐페트병에는 이물이 포함돼 있고 유색 페트병도 많아서 옷을 만든 용도로는 사용하기 힘들었대요. 만들 수 있었던 건 품질이 크게 상관없는 충전재, 부직포 등이었죠. 이렇게 짧게 끊어진 형태의 단섬유로 보통 인형 속에 들어가는 충전재로 쓰였어요. 그런데 지난해 12월부터 전국 공동주택에서 투명 페트병을 별도 분리배출하기 시작했잖아요. 그게 이런 실로 만들어져 옷이 된다는 거예요. 아, 우리의 수고가 이렇게 빛을 봅니다, 여러분. 2006년부터 폐페트병으로 실을 만들어 온 이 회사는 원래는 해외재로 사용했지만 이젠 한국 폐페트병도 사용하기 시작했다고 해요. 폐페트병으로 실 만드는 과정. 우리가 분리배출한 투명 페트병을 다시 한번 선별해 깨끗한 투명 페트병만 남게 하고 잘게 부수어 작은 조각, 플레이트 형태로 만듭니다. 이 조각을 균일한 크기의 칩으로 만들고 이 칩을 녹여 옷감이 되는 실을 만드는 겁니다. 이게 바로 폐페트병으로 만든 실. 부드러우면서 잘 끊어지지 않습니다.
페트병이라고 얘기하는 그 제품들은 우리가 흔히 입을 수 있는 폴리에스터 의류하고 같은 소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가방부터 기본적인 맨투맨 티셔츠하고 반팔 티셔츠까지도 생산이 가능한 원사입니다.
재활용 실로 현재 다양한 옷들이 만들어지고 있는데요. 이거는 뭐였어요?
가방 같은 데에 보면은 메쉬류, 아웃도어 피크닉 가방에 들어가는 이런 메쉬류는 실제로 recycle 원사로 많이 쓰이고 있어요. 이런 제품들은 자라나 H&M 같이 국제 스테이 브랜드에서 그 치마, 예, 이런 제품들이 이제 그 여성 블라우스용에도 지금 사용되는 제품들.
우와. 가격이 조금 비싸다는 게 단점이지만 재활용 원단 수요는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매년 뭐 한 20% 이상 계속 지속 성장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앞으로 만들고자 하는 건 지금보다 더 얇은 실입니다. 그래야 속옷, 바람막이 등 더욱 다양한 제품군을 만들 수 있다는데요. 그러려면 이물질이 없는 깨끗한 폐페트병이 필요합니다.
한국에서 버려지는 폐페트병은 아직까지는 이물의 함량이 높습니다.
이 페트병 사이드에 붙어 있는 이런 본드교, 여전히 남아있는 이런 이 소재들, 얇은 실일수록 이물이 많으면 실이 끊어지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좋은 실을 만들기 위해서는 재활용 시스템 변화도 필요합니다.
재활용 사업이 사실은 가보시면 되게 영세하고 별도의 설비 투자라든지 공간을 확보할 수 없어요. 재활용 시스템이 조금 더 선진화되고 별도의 그 생산 라인을 셋업할 수 있게끔 좀 더 쉽게 좀 recycle 제품으로 탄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조금만 더 신경 써서 버리자 실로 탄생합니다. 우리의 분리수거가 만들어낸 새로운 자원에 뿌듯해하는 28번째 뉴띵이었습니다.
그리고 한번 카메라 딱 보면서
레깅스!
됐어요. 이 정도면.